첫 번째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살이 차오르라고 시술해서 미세하게 상처를 냈는데 몸에 단백질이고 뭐고 재료가 하나도 없으면 하나도 살이 차오르지 않습니다. 솔직히 흉터 치료를 하실 때는 치료기간 동안 살이 좀 찌시는 게 효과는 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는 피부과 전문의 최민정 원장입니다. 요즘 시대에는 얼굴의 함몰 상처는 거의 대부분 여드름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런 함몰 흉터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심한 화농성 여드름은 작은 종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름이 깊숙한 진피층까지 녹여버리기 때문에 심한 피부에 손상이 발생하게 되죠. 마치 종기에 고름이 빠져나가고 나면 녹아버린 피부가 쑥 꺼지듯 심한 화농성 여드름은 피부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대부분 여드름이 가라앉은 직후에 발생하는 붉거나 검은 여드름 자국과는 다르게 함몰된 여드름 흉터, 켈로이드 여드름 흉터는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염증이 생긴 뒤 피부가 제대로 재생하지 못해 손상받은 부분을 메꾸지 못하면 진피가 무너져 내려가면서 패인 흉터가 생깁니다. 반대로 염증 후에 자극받은 피부 섬유세포들이 과도하게 콜라겐을 합성해내면 켈로이드 흉터가 만들어집니다. 즉 피부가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에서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과하게 회복하면서 흉터 모양이 달라지는 거죠. 패인 함몰 흉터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첫째는 이제 박스카 흉터인데요. 중간 깊이의 진피가 손상됐을 때 주로 나타나는데요. 바닥이 넓고 평평하게 꺼진 흉터로 흉터와 주변 정상 피부 사이의 테두리 경계가 마치 벽을 세운 듯 딱 각지고 뚜렷합니다. 롤링 흉터는 흉터 피부 아래에 유착된 섬유 조직이 피부면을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생기는 둥글게 함몰된 넓은 흉터입니다. 피부가 울퉁불퉁한 느낌으로 보이게 됩니다. 또 롤링 흉터는 웃거나 표정을 지을 때 유착된 섬유끈이 피부를 더 아래로 쭉 당겨서 더욱 흉터가 깊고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스픽형 흉터는요, 손꽃으로 마치 쿡 찌른 것처럼 좁고 깊게 파인 흉터입니다. 흉터의 깊이가 가장 깊고 치료가 들어갈 수 있는 입구는 가장 좁기 때문에 치료가 정말 까다로운 흉터입니다. 이번엔 튀어나온 흉터, hypertrophic과 켈로이드 scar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후성 흉터는 상처 부위에만 콜라겐이 과다하게 증식해서 불룩 솟아오른 흉터로 상처가 난 범위 내에서만 튀어나와 있고요. 켈로이드 흉터는 상처 범위를 넘어서 튀어나온 흉터가 주변의 정상 피부까지 파괴하면서 침식해 들어가면서 자라난 흉터입니다. 켈로이드 흉터는 유전적으로 켈로이드를 잘 형성하는 소인이 있거나 염증이 매우 심하고 상처가 깊었을 경우 잘 생기며 움직임이 많아서 피부가 자주 당겨지는 부위에 잘 생깁니다. 따라서 몸에서는 가슴, 어깨, 무릎과 같은 부분에서 잘 생기고요. 얼굴에선 턱 아래, 입 주변, 눈 주변 등에서 잘 생긴답니다. 켈로이드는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려움이나 통증으로 일상생활에서 많은 불편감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의 피부 상태와 흉터 형태에 따라 복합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함몰된 흉터에서 살이 새롭게 만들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상처를 내야 합니다. 새로 상처를 내서 섬유모세포들을 자극하고 손상받은 상처를 회복하면서 추가적으로 살이 상처낸 것보다 조금 더 많이 차오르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어븀이나 씨오투, 피코프락셀이나 포텐자와 같은 needle 알에프, 큐어젯과 같은 needle free injector 등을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를 전체를 다 벗겨내지 않고 일부에만 치료가 들어가는 기법을 프락셀이라고 부르는데요. 아, 원장님 프락셀요? 그거 백 번도 넘게 받아봤어요. 효과 하나도 없었어요. 이런 환자분들은 이렇게 됐던 거죠. 살을 만들어내세요 하고 일부를 미세하게 상처를 내면 딱 상처낸 것만 아무는 거죠. 다시 시술을 해도 딱 상처낸 것까지만 재생을 해버렸던 피부였던 겁니다. 어떤 경우들이 이렇냐면요. 첫 번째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살이 차오르라고 시술해서 미세하게 상처를 냈는데 몸에 단백질이고 뭐고 재료가 하나도 없으면 하나도 살이 차오르지 않습니다. 딱 봤을 때 정말 마르신 분들은 흉터 치료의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갑자기 굶으면서 피티를 끊고 엄청 열심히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 분들도요. 솔직히 흉터 치료를 하실 때는 치료기간 동안 살이 좀 찌시는 게 효과는 더 좋습니다. 따라서 저는 흉터 치료를 할 때 환자분도 단백질 잘 섭취해주세요, 밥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말씀을 드리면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기 위해서 쥬베룩, 리쥬란, 히알루론산, 피디알엔, 콜라겐 등을 빵빵하게 활용해서 조직의 재생을 최대한 이끌어내려고 한답니다. 따라서 저는 프락셀이나 포텐자 등등의 시술도 중요하지만 시술 후 실행하는 재생과정과 재생치료에 굉장히 중점을 두는 편이랍니다. 흉터 치료 효과가 없었던 두 번째 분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애초에 살성이 너무나 안 좋은 분들입니다. 어릴 때부터 똑같이 넘어져도 다쳐도 내 친구는 일주일이면 다 낫는데 나는 이 주, 삼 주씩 고생하고 계속 덧나고 나은 자리에 흉터도 다 남아있다면 똑같이 흉터 치료를 해도 남들보다 효과가 많이 떨어지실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저희 병원은 첫 치료 시 환자부 얼굴의 흉터들에 따라 미세한 상처를 내는 피코와 어븀 프락셀을 하고요. 동시에 흉터를 당기는 섬유 조직을 끊어주는 서브시전과 약물을 진피층으로 넣어주고 미세 에어 서브시전을 해주는 큐어젯, 쥬베룩 주사, 흉터 필러, 도트 필링 이 등등이 동시에 한날에 전부 들어갑니다. 얼굴의 각 흉터 타입마다 부위마다 깊이마다 다르게 기술을 배합해서 치료가 들어가는 거랍니다. 한 군데의 흉터에 이 치료 기술들이 전부 무작정 모두 다 들어가는 건 아니니 걱정하지 마세요. 가령 오늘은 도트필하는 날이라고 ice pick scar만 치료할게요, box scar랑 rolling scar는 다른 날 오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미세 상처를 내는 치료가 끝나고 나면 이제부터 반복해서 재생치료를 통해 최대한 살을 채워 올리도록 유도합니다. 또 이후에는 세포 분열을 촉진하고 다시 한번 재생 속도를 끌어올리는 포텐자, 쥬베룩, 리쥬란 등의 시술을 적절 주기로 들어간답니다. 또 과정 중 중간중간 만들어진 미성숙한 살을 빨리 성숙시키는 혈관 레이저 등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흉터 부위에는 새롭게 분홍빛 살이 차올라오는데요.
햇볕을 직격으로 쬐면 검게 착색이 될 수 있으니 흉터 치료 과정 중에는 꼭 선크림을 외출할 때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또 패인 부위에 새롭게 차오른 살들은 분홍빛이라 멀리서 더 눈에 잘 보여요. 흉터 치료 중에는 빨갛게 되니까 멀리서도 더 잘 보이는 거죠. 하지만 결국 치료가 끝나고 새로 만들어진 살들이 다 살색으로 성숙해지면 와, 살이 많이 차올랐구나 느끼시게 될 거예요. 흉터 치료는 지우개로 지우듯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상담을 받아보시고 가장 믿음이 가는 곳에서 흉터 치료라는 긴 마라톤을 함께 뛸 파트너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